안녕하세요, 천사님들, 레소예요. 오늘은 우주의 메시지를 전해드릴게요. 항상 따뜻한 마음으로 사랑으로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뿅! <laughs> 사랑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랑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부정적인 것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아주 오래된 것들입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을 따라온 것입니다. 그것들은 여러분들이 풀 수 있습니다. 그것들을 보고 맞이하고 책임지세요. 책임, 책임입니다. 가장 중심이 되는 강하고 빛나는 중요한 에너지는 책임입니다. 속상하죠? 속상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무언가를 책임진다는 것은 무겁습니다. 그 에너지의 무게는 가볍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에너지 또한 상승의 아주 강하고 가볍고 깨끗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렇게 책임지세요. 여러분들을 따라온 그 업들의, 그 숙제들에 여러분들은 책임을 지세요. 순조로울 겁니다. 여러분들의 영혼의 상승이 아주 순조로울 겁니다. 여러분들의 책임을 따라가세요. 책임을 따르십시오. 이제는, 지금은 책임을 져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들의 순수 영혼이 아주 강하게 진동하고 있어요. 그 영혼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악시알람만테 민테오 악시알라 투루푸투 투루푸투 툭티라토 악시알라만테 민테오 툭샤티 툭샤티 티로투스.
Akshalimanti mintero Turuktushati Tukshati minteo Akshalimanti Tiratotu Sutu Tiraktotu Sutu minteo Akshalimanti Turututu Shikta minteo Akshali Turusutu minteo Akshalimanti Turututu Sutu minteo Turututu Tusu minteo Akshalimanti Turuktusu minteo Turuktusu minteo. 책임이라는 건 모든 것이 시작된 곳에서부터 온 것, 그리고 당신이 지금 손에 쥐고 있는 곳, 그리고 당신의 영혼의 의지와 연결된 것입니다. 나아갈 때입니다. 영혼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영혼의 에너지 흐름을 잘 읽으십시오. 영혼이 외치는 것을 마음속으로 잘 새겨 들으십시오. 그것이 당신이 해내야 될 숙제입니다. 그것이 당신의 몸에 새겨진 인장과 같은 것입니다. 그것들이 하나씩 지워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책임으로 인해, 당신의 책임으로부터 눈을 거두지 마세요. 책임, 그 에너지가 아주 강합니다. 책임은 사랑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되샤리 두루쿠만타 레카토투 모투루무사투 투라카티 투루슈만타 렉타리무사투 투룩투문투 니헤 베마루무 악샤리 투라트문투 투락트민투 투락트문투 민치야 악샤리 투라트문투 룩소루 악샤리 투락트문투 악샤리 투락투문투 믹솔루 악샤리 투락투문투 믹솔루 투락투문투 믹솔루 투락투문투 문샬레아 투락투문투 문샬레아 레카루카 투락투문투 밍셸레아 레카문카 샤마니카 샤마니카 마니아 샤마니카 마니아 루툰투. 늘 책임과 함께 하세요. 그것이 곧 길이고 그것이 곧 문입니다. 트락티문슈 레카리아 문투아라 문슈 룩타리아 레카라투. 문이 이미 열려 있어요, 천사님들. 길도 이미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시기를 보내시든 천사님만의 강한 마음의 책임, 영혼의 의지를 따르시는 길을 선택하셔서 꼭 옳은 영혼의 길을 걸어가시고 열려있는 문을 잘 통과하시길 바라요. 또 <laughs> 무슨 말을 드릴까요? 아마 이미 잘 해내고 계시리라고 믿어요. 네. <laughs> 제가 따로 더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아요. 이 상승과 이 정화와 그리고 우리의 업이 잘 지워지는 이 시기를 우리 함께 잘 감내를 하면서 또 용기 있게 함께 이렇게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천사님들의 길이 <laughs> 많이 많이 빛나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